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Bifrost Graph Editor로 만들어진 object를 마야에서 editing할 수 있게끔 마야 polygon object로 변환하는 걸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라이브 때 알엠피 캐시를 이용해서 변환하는 거를 언급을 했었는데 어, 이 주제에 대한 언급을 해주신 지방방송 엘엠에스님이 다른 대안과 조금 더 심플한 방법들을 제공해 주셔서 그걸 가지고 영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한번 그럼 간단하게 Bifrost Graph Editor를 이용해서 변형된 object를 어, polygon으로 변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윈도우에 여기 Bifrost Graph Editor를 확인할 수 있고요. Create Graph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Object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아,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끌어다 떨어뜨려 보게 되면 input으로 어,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input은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요. 그럼 이제 아웃풋, 아웃풋이랑 바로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geometry랑 동일한 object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polygon object 같은 경우는 구성 요소를 이용해서 변형할 수 있지만 여기 만들어진 Bifrost Graph Editor로 만들어진 object는 이렇게 변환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sphere를 이용해서 변형된 거를 좀 editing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방법을 써야 되는 부분인 거죠. 한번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변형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Bifrost Graph Editor에서는 변형하는 방식 조금 어, 독특한데요. 이거는 조금 익숙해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get point position이라고 하는 노드를 붙여가지고 이 geometry에 있는 어, 각각의 포인트에 위치값을 불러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set point position이라는 노드를 이용해서 다시금 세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초기 geometry도 연결해서 붙여주게 되면 기본 상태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Point position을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여기 각각의 포인트 geometry에다가 그 값을 세팅해서 mesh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 중간에 이 중간에 어떤 노드들을 붙이게 되면 여기에다 좀 변형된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아, Alt Shift를 이용해서 이렇게 우선 끊어주고요. 여기다가 연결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ultiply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어, 위치 값을 이용해서 multiply를 한 값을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ply는 이제 곱하기라는 값이고요. 이 object에 곱하기를 하게 되면 이 normal 방향으로 음, 커지게 됩니다. Normal 방향으로요. 그래서 value 값 이렇게 연결해 주게 되면 multiply에서 어떤 특정 값을 붙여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우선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value 값이 영이라서 그렇고요. 뭐 어떤 값이든 영이면 영이 되니까요. 일을 하게 되면 자기 자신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object의 기본 상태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일을 하게 되면 이렇게 두 배만큼 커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줄 수 있는데 요거 input 값을 어, 뭘 그 약간 불규칙한 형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fractal noise라고 하는 거 탭키 이용해서 fractal noise를 한번 붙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fractal noise 하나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이라는 정보값을 이렇게 get 가지고 온 포지션을 가, 입력해 주고요. 노이즈를 적용하게 되면 뭔가 변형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이상하게 변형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제 자리, 제 자기 자신의 위치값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기 때문에 생기는 부분이에요. multiply를 하고 난 다음에 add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값과 초기의 입력값을 더해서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의 sphere 형태에서 이런 식으로 변형된 상태가 더해져 가지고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Fractal noise의 magnitude라고 하는 게 그 정도 값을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Frequency라는 걸 이용해서 빈도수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이런 조금 다른 형태의 object로 변형을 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마야에서 editing 할 수 있게끔 polygon object로 어떻게 변형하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어, 우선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언급하도록 하겠는데 버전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우선 기존에 지금 이제 여기 사용하고 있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Bifrost 이 점 일공 버전인데요. 이 점 육 버전, 이 점 육 버전 이전에는 요 기능이 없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방법 먼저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원초적인 방법을 얘기하는 부분이에요. 여기는 이 항목을 변환하기 위해서는 이 노드 에디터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노드 에디터에서 여기는 이 Bifrost 그래프 에디터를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펼치게 되면 항목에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Bifrost 그래프 항목을 여기 있는 걸 다 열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열릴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걸 열면 안 되고요. Shape 노드를 네, shape 노드를 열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노드 에디터의 탭을 누르게 되면 역시나 어떤 노드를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Bifrost 관련된 노드도 존재하게 됩니다. Bifrost 그래프 Geo, Bifrost GeoToMaya라고 하는 노드를 이제 붙여줍니다. 이거는 사실 노드 에디터하고 여기 있는 이 Bifrost 에디터하고는 조금 별개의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게 되면 이 shape의 mesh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 mesh를 인풋에다가 연결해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Bifrost 그래프, 아, geo라고 하는 거에 붙게 되고 mesh가 이렇게 아웃풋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mesh 노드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 있는 이 shape에 연결을 해서 input in mesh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polygon object로 변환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뭐 녹색으로 왜 되어 있냐라고 하는 거는 shading이 없어서 그렇고요. 기본 shader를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복잡한 방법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었는데 이 방법이 이 Bifrost 이 점 육 이후부터는 조금 편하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지워주고요. 어떻게 해주냐면, 네, 여기 이제 아웃풋 노드에 보게 되면 이렇게 mesh로 이렇게 어떤 것이든 아웃풋으로 넣었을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 Create Maya Mesh라고 하는 게 항목이 있습니다. 이게 좀 뭐 없는 것들은 mesh로 만들어줄 수 없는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 Create Maya Mesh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했던 과정들이 clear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나오게 됩니다. 그럼 polygon으로 변환돼서 이렇게 변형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심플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버전에 따라 좀 다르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필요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도움이 됐다면 어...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